16인치 톱 또한 전원 스위치를 누르고 키 버튼을 누른 후 옆쪽에 보면 키 버튼이 있죠. 키 버튼을 누른 후 작동이 되는 거죠. 시동을 기름 넣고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전부 다 배터리 하나로 친환경적으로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기체가 아주 가볍다는 게 더더욱 큰 장점입니다. 가지톱 또한 돌아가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레이크입니다. 자, 이상으로 제품에 대한 설명은 마치겠습니다. 톱입니다. 똑같이 원터치 케이블을 꽂고 스타트 버튼을 누른 후 안전키가 있습니다. 안전키를 엄지손가락으로 물고 작동을 하면 됩니다. 이건 안전 브레이크고, 브레이크는 내 몸 쪽으로 계속 가까이 오면 브레이크가 잡히는 겁니다. 자, 한번 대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91에 28.5의 날이 들어가고요. 속도값이 상당히 좋습니다. 한번 지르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파워가 대단하죠? 16인치 바가 이제 다 뚫고 들어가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16인치 톱에서 통나무를 30cm짜리를 끊어서 유압도끼를 연이어서 48V power pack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겁니다. 여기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고 양쪽에, 그리고 파워 버튼을 누르면, 자, 유압을 약 한 5초에서 7초 정도 유압을 형성을 시켜줍니다. 이때 쓰기 전에는 이쪽에 유압 밸브가 있습니다. 유압 밸브를 푸시고, 이렇게 푸시고 작동을 써야 됩니다. 자, 압이 차게 되면 코끼리 그림이 있는데, 코끼리 그림으로 해서 유압을 꼭 형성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래 보면 양쪽으로 이렇게 짜개지죠. 이게 충전식이라서 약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질적으로는 220V의 모타를 그대로 이용해서 저희가 이렇게 충전식으로 만드는 거라 절대 약하지가 않습니다. 지름이 30cm의 통나무를 반 쪼갠 겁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쪼개는 거를 보시면 자, 이렇게 잘 쪼개집니다. 이상으로 설명 마치겠습니다.